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자, 일단 오늘 오리엔트 정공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얘들이 오늘 4% 넘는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준 건 맞아요. 나와준 건 맞는데, 일단 오리엔트 전공 관련해가지고 일단 정치 관련주인데, 저는 일단 정치 관련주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좋아하지는 않는데, 일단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당장은 브리핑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일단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는데, 고점이 8,340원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마감을 했거든요. 지금 다 요 윗꼬리가 나와주면서 거래정지 예고에 대한 공시까지 좀 나와줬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얘들이 일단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죠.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투자 경고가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이러한 부분이 있죠. 종가 대비 40% 이상 추가적으로 급등을 하게 된다고 하면, 자, 거래 정지가 진행이 되면서 투자 위험으로, 자, 투자 위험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정지를 시키지 않기 위해서 이제 오리엔트 정공의 세력들이 좀 핸들링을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결론적으로 일단은 투자 위험이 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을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지난 이 부분보다는 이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한 가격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일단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보면, 일단 3월 11일 해제 최초 판단일은 3월 11일로 되어 있죠. 3월 11일이면 이제 내일이거든요. 내일 이제 해제가 되는 이제 해제 판단일이 나와주는 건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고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서 이제 브리핑을 드립니다. 일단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판단일 종가 5일 전날 종가보다 40% 이상 상승이죠. 3월 4일 기준입니다. 3월 4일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3월 4일이 자, 요날이죠. 요날. 자, 6,900원 기준인데 45% 기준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지금 내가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1번에 대한 요건은 만원이죠. 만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원을 체크를 했는데 화면에서 보이진 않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2번에 대한 내용을 좀 체크를 해야겠죠. 15일 전날 종가보다 75% 이상 상승입니다. 2월 17일 기준이에요. 2월 17일 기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보게 된다고 하면 2월 17일 요날이거든요. 자, 5,460원입니다. 그래서 계산기 5,460원 곱하기 1.75죠. 1.75, 75%니까 하게 되면은 9,555원이에요. 그죠? 그러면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9,555원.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다 1번과 2번에 대한 요건, 일단은 9,555원만 돌파하지 않으면 1번과 2번 같은 경우에는 해제 판단일에 어느 정도 부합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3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죠?
3번 같은 경우에는 자, 15일 종가 중 최고가죠. 15일 종가 중 최고가. 이 15일 종가 중 최고가를 보시게 되시면 자, 오늘이 최고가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3번에 대한 요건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3번이 고점이 여기 이 최고점 있죠. 8,340원. 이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종가 기준이에요. 종가 기준. 여기 써 있잖아요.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얼마죠? 7,800원. 7,810원이다 라는 거예요. 7,810원. 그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종가가 15일 종가 중 최고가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오리엔트 정공이 내일, 응? 내일 시가를 진짜 잘 체크해야 돼요. 내일 시가 자체가 갭을 띄우면서 시작을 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면 리스크가 있겠죠. 윗꼬리를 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윗꼬리를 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만약에 내일 갭을 띄우게 되면 윗꼬리를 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죠? 근데 갭을 안 달고 빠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다시 한번 추세가 이탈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제가 정치 관련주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제가 브리핑을 지금 당장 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것 때문에 드리고 있는 거예요. 3번에 대한 요건. 결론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이 얘네들은 재지정이 된 거거든요. 원래 이전에 1월 달에 원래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 이제 위험 종목까지 지정이 됐었던 종목이에요. 투자 위험 종목까지 지정이 됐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투자 위험에 대해서 해제를 시키고 경고에 대해서 해제를 시키고 주의해서 다시 한번 경고로 만들어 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조건 자체가 좀 살짝 다운이 된, 자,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 3번에 대한 요건 지금 당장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고 정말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리엔트 정공이 지금 당장 얘네들이 결론적으로 내일 갭을 띄워줄 것인지 아니면 눌러줄 것인지 이 부분 무조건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혹시나 지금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하나 띄워드려서요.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그냥 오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내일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바로 대응할 수 있으니까 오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보통 이러한 정치 관련주들 있잖아요. 지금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분의 이슈가 <laughs> 지속되고 있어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와주는 추세가 나와줬는데, 원래 정치 관련주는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요래요. 요렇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번 물리면 여러분들 진짜 기본 뭐 1, 2년은 그냥 물려서 가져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으니까 결론적으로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말고 결론적으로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가지고 일단 내일 당장 흐름을 보고 비중이라도 줄이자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브리핑을 이렇게 드렸는데, 오리엔트 정공 관련해서 혼자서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 대응하시면 됩니다. 근데 혼자서 못하겠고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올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텔레그램 방으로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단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 422명 정도 입장을 해 계시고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매일같이 수익이 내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공조로만 16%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단타 종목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 이러한 시장에 대한 브리핑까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시장의 브리핑은 관심이 없고 그냥 수익만 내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수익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언급을 드린 거고, 이 수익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삼성공조뿐만이 아니고요. 이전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한화 시스템으로 거의 3.6% 정도의 단타, 완전 단타로 수익을 챙겨갔고, 추가적으로 내리게 된다라고 하면 휴스틸도 30%, 알맥 7% 이 정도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타 종목 그리고 수익 종목까지 함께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리엔트정공 관련해서 확실하게 이러한 대응 전략과 가격 전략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2025년 상반기 스페셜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2025년 들어서면서 반도체 관련해서 HBM 플러스에서 블랙웰 반도체까지 굉장히 좀 이슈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발열 문제로 지속적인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고, 순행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의 뉴스까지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블랙웰인데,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게 됐었을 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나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최소 500% 이상까지 날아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2025년 상반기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한번 슈팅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많은 전문가까지 블랙웰 관련해서 이슈를 언급을 하면서 블랙웰 관련주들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다시피 블랙웰 반도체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핵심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 관련해서 최소 500%까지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부 다 제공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관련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전에 젠슨황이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고 반도체 겨울론 무색, 그리고 젠슨황 엔비디아 CEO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진행을 하면서 이 블랙웰에 대해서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엔비디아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작년 4분기 같은 경우에는 블랙웰 매출만 13조 원이 찍혔고요. 추가적으로 올 4분기 블랙웰 출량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슈를 받았죠. 자, 그러면서 자, 올해 자, 엔비디아 블랙웰 1년치가 완판이 됐다. AMD 블랙웰 대항마를 공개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습니다. 2025년 1년치에 대한 예약이 전부 다 끝났다라는 내용이 나와줬고요. 블랙웰 반도체 주문하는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블랙웰 관련해서 굉장히 큰 이슈를 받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블랙웰 대량 생산을 시작을 했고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픈 AI부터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자, 이러한 빅파마 기업들, 이러한 글로벌 기업들이 이러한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로 선정이 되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업의 생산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500% 이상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 받고 싶다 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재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